안녕하세요. 유터널TV의 STV입니다. 네, 오늘 벤츠 S클래스 시리즈에서 S클래스뿐만 아니라 나머지 E클래스, C클래스의 휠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S클래스는 좀 W21 모델이기 때문에 좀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그래서 이제 휠이 정품 휠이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정품 휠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정품 휠캡을 교환을 하게 됐는데요. 교환하게 된 배경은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걸 보고서 본 게 뭐냐면은 이 휠캡 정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플라스틱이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알루미늄 같은 부분이 이렇게 입혀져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여기 하나 떨어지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교환을 한 상태고 여기 전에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면, 네, 지금 이게 그 휠캡도 정품이 있고요. 중국에서 한 모조품이 있는데 모조품 수준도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소모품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모조품인 경우도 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어떻게 좀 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지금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 특이한 사항은 이 마크, 멀사이러스 벤츠의 마크, 요거에 여기도 이렇게 양각, 음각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게 되는 그런 사이즈고요. 요 옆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실제로 이거를 이제 빼는 방법은 그 휠 안에 들어갔을 때 여기 그 뾰족한 거 나사, 그 뭐 십자 나사, 일자 나사로는 안 빠집니다. 그래서 카터컬 날이나 그런 걸로 빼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작업을 하다가 전문샵으로 가진 않았는데 이렇게 지금 구멍이 나 있어요. 예, 구멍이 나 있는 게 구멍이 나 있는 게 이렇게 지금 보면은 그 피스못을 박아가지고 뺀 케이스입니다. 예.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실제로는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닳아서 이렇게 된 부분이고요. 이게 그 좋은 상태가 좀 좋았거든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정품인 경우는 이렇게 써 있어요. Mercedes Benz 이렇게 써 있고요. 요게 어떻게 보면 중국 그에서 가성비 좋은 그런 부분이 왔는데 거기는 써 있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정품 이거 PA6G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요게 품번인 것 같습니다. A1714000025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정품입니다. 예, 이거는 정품은 좀 비싼 걸로 알고 있고요. 이 부분도 한번 검색을 하시면 휠캡이라고, 요게 용어가 처음에는 어떤 건지 몰라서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휠캡이라고 하면 되고요. 가까운 정비소에 가시면 그냥 서비스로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DIY로 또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다들 보면은 다 Mercedes Benz 있죠? 여기도 돼 있고, 네, 여기도 품번으로 돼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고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Mercedes Benz, 네, 돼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E클래스나 C클래스 같은 경우도 아마 휠캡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휠캡은 비슷하고요. S클래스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요 휠캡에 중요한 게 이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블루, 약간 짙은 블루잖아요. 요거하고 정품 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벤츠가 나올 때, 멀세디스 나올 때 그거하고 색깔이 어느 정도 맞아야 되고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이 색깔이 여러 개 있는 거가 있는데, 가급적이면 휠을 튜닝을 안 하시고 정품이라면은 고기하고 맞는 거를 해주시고, 그 웬만하면은 4개를 다 교환을 하는 게 좋습니다. 예, 4개를 교환하고요. 이 부분은 지금 보면은 정품 같은 경우는 이 표면이 좀 틀리고요. 뭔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뭔가 이제 가성비가 좋은 거는 이 표면 자체는 좀 틀립니다. 근데 보기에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휠캡으로 검색하셔서 DIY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벤츠에 대해서 S클래스에서 휠캡, 대부분들 S클래스 운용을 하시면은 정비소나 이렇게 별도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직접 owning도 하셔서 드라이빙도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터널TV의 스티브였습니다. 네, 다음에 더 알차고 다양한 컨텐츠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